청와대가 국회 정상화를 노골적으로 방해하고 있습니다. 청와대 총선 출마자들은 즉각 청와대에서 나오시길 바랍니다. 대통령께서 해외 순방 나가 있는 틈을 타서 청와대 비서진들이 연달아 대형 사고를 치고 있습니다. 원래 청와대는 여야 싸움도 좀 말리고 국회를 정상화하는데 촉매 역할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오히려 청와대는 그 반대로 매일 야당 때리기 앞장서고 있습니다. 그저께 강기정 정무수석과 복기왕 정무비서관이 청와대 국민청원 답변을 핑계로 야당 때리기에 앞장을 섰습니다. 그러더니 어제는 정태우 일자리 수석도 라디오 인터뷰에서 야당 때리기 동참을 했습니다. 답변과 발언의 옳고 그름을 떠나서 청와대 이 시점에서 이런 대응은 국회 정상화를 방해할 뿐입니다. 특히 해외 순방 떠나시면서 추경 처리 위해 국회 정상화 당부한 대통령 지시를 노골적으로 거부하는 것입니다. 이런 일이 발생하는 이유는 아까 제가 언급한 세 분들이 모두 총선 출마 가능성이 있는 분들이기 때문입니다. 청와대 이 총선 출마 희망을 하는 비서진들이 대통령 보좌보다는 다음 총선을 위해서 자기 몸값 올리기, 자기 정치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대통령께서 결단을 해주십시오. 총선 출마를 위해서 청와대를 자기 몸값 올리는 수단으로 악용하는 이 비서진들 그냥 놔두다 보면 대통령한테 누가 될 뿐입니다. 국회 정상화만 방해하고 우리 국민들 민생고 해결은커녕 민생고 악화시킬 뿐입니다. 이분들 즉각 모두 청와대에서 내보내주십시오. 그것이 국회 정상화에 기여하는 길입니다.